네, 비트코인 시황 설명해 드릴게요. 현재 보시면 비트코인 가격이 이제 22.7K, 22.7K 부근인 상황인데요. 오늘 보시면 22.3K 부근까지 하락이 나왔다가 이제 현재 22.7K까지 반등을 해준 상황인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서 이제 상승이 나왔을 때 이 구간 23.7K 부근에서 숏 포지션에 처음 진입을 했었어요. 그 이후에 보시면 이제 제 유튜브 영상 중에 24.2K 하락만 남았다고 라는 영상이 있거든요. 그 영상에서 이제 제가 24.2K를 찍고 하락이 나온 이후 시나리오를 알려드렸었어요. 여기서 보시면 여기서 한 번, 두 번, 이 당시에 23.3K 부근에서 지지를 하고 있었는데 제가 이제 여기서 23.3K를 살짝 깬 후 반등이 나오고 다시 이제 22.3K로 내려갈 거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 23.3K 이탈하는 거 보고 반등에 여기서 숏 포지션을 추가했었어요. 텔레그램에서도 이제 실시간으로 숏 포지션 추가하는 거 알려드렸었기 때문에 진입하신 분도 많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제 현재까지 숏 포지션을 홀딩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제가 거의 이제 일주일 넘게 똑같은 얘기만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제 상황이 어쩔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제 이전에 한 번, 두 번, 세 번이나 지지를 해준 이 자리는 어쩔 수 없이 깨져야 하는 자리예요. 왜냐하면 수많은 롱 포지션들의 스탑이 여기 걸려있기 때문에 세력들은 이제 22.3K를 깨서 이 롱 포지션들의 스탑을 이끌어내겠죠, 최소한. 그리고 이제 멤버십 분들한테 알려드린 숏 포지션 trading plan 같은 경우도 현재 이제 잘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여기 보시면 이제 바이낸스 거래소의 AGIX라는 코인인데 최근에 이제 AI 관련된 이슈로 이제 현재 저점부터 약 1400% 정도 급상승한 코인이죠. 이 코인 같은 경우에 이제 제가 0.62 부근에서 숏 포지션 trading plan을 공유해 드렸었어요. 0.62에서 숏 포지션 진입해서 현재 진입가로부터 약 34% 정도 하락이 나온 상황이에요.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2월 8일 어제 새벽에 파월이 연설을 했었죠. 여기 보시면 이제 제가 새벽 3시에 텔레그램에 공유해 드린 것인데 두 가지 시나리오를 말씀드렸어요. 여기서 이제 23.4K를 넘어서 23.5K까지 올라가면 이제 24.2K, 이전 고점이었던 24.2K를 향해서 올라갈 것이고, 그게 아니라 23.4K에서 막히면 다시 하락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이후에 이제 상황을 보시면 23.4K까지 도달했지만 여기서 막힌 이후에 22.3K까지 하락이 나와준 모습이에요. 또 이제 트레이딩 멤버십에 관심이 있으신 분이 계시면 이제 영상 설명이나 댓글란에 보시면 이제 자세히 소개를 해놨으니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다시 비트코인으로 돌아와서 롱 포지션 같은 경우에는 저는 주의 깊게 조심해서 봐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여기가 밀리면 이제 그 다음 레벨인 21.45K까지 훅 밀릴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만약 이제 포지션이 없으시다면 지금은 이제 급하게 포지션을 잡기보다는 여유를 가지고 기다려야 될 상황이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이제 매수를 하기에는 이제 아직 매수 근거가 부족한 상황이에요. 적어도 이제 여기서 더 안 내려가고 22.3K가 저점이 되려면 여기 동그라미 친 부분 보이시죠? 23.45K. 이전에 반등이 나왔지만 다시 하락이 나온, 적어도 23.45K를 넘어가는 상승이 나오고 이곳을 지지하는 모습을 보일 때만 매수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게 아니라면 조정을 기다리는 게 맞겠죠. 만약 이런 시나리오가 아닌 그냥 이렇게 올라와서 애매한 구간에서 막힌다면 저는 다시 내려갈 확률이 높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제 중요한 거는 여기 동그라미로 표시해둔 이 구간을 넘어가는 상승이 나오냐 안 나오냐라고 생각을 해요. 그게 아니라면 전혀 매수할 이유가 없어요. 지금 자리는 이제 여전히 추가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이는 상황이고, 만약 이제 22.3K가 깨지면 그 다음 구간은 이제 21.4K에서 21.5K 이 부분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일봉으로 보시면 이전에 FX 사태 때 21.4K에서 15K까지 6,000불가량 하락을 만들어냈던 그 저항 구간이 있는 자리가 이제 21.4K예요. 그 저항 자리이자 이제 이번에 올라오면서 여기서도 이제 매물대를 쌓아준 구간이 이제 21.4K에서 21.6K 이 자리라고 생각을 해요. 보라색 선으로 표시해둔 이 자리마저 깨진다면 그 다음 자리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는 여기 보시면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저항대로 작용했지만 15K에서 반등이 나온 이후 지지 테스트까지 거쳐준 20.4K에서 20.5K, 20K 초반, 20K 초중반대, 21.45K가 깨지면 20K대까지 내려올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제 제가 생각하는 좋은 자리가 20K대거든요. 이 자리면 이제 15K에서 24K까지 약 9,000불 가량의 반등을 4,000불 정도 되돌리는 거죠. 50%가 안 되게 반등을 되돌리는 건데 충분한 되돌림과 동시에 이전에 상승을 만들어냈던 의미 있는 지지 구간, 그런 지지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 오면 이제 저 역시도 매수에 진입할 생각이에요. 이제 보시면 현재 구간이 이제 지루한 횡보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지만 다들 보시면 아실 거예요. 포모를 느끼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고 알트들이 상당히 펌핑을 많이 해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대부분의 alt들이 펌핑하면서 설거지가 이루어지는 것으로 보아 제가 보기에는 하락이 멀지 않은 것으로 보여져요. 왜 하락이 멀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하냐면 보통 비트코인의 상승 사이클이 제가 적어둔 것처럼 비트코인 상승, 비트코인 횡보, 비트코인이 횡보하면서 알트코인 설거지, 그 이후 비트 알트 다 같이 하락이거든요. 현재 보시면 비트코인 상승 이루어졌죠. 비트코인 횡보 이루어졌죠. 알트코인 설거지 이루어지고 있죠, 현재. 그 이후 비트 알트 다 같이 하락. 이게 한 사이클의 끝이거든요. 지금은 이 알트코인 설거지가 끝나고 15K에서 24K까지의 비트코인 상승 사이클이 끝나면 다 같이 하락을 하겠죠. 그 이후에 15K 바닥 구간처럼 이렇게 또 횡보가 나와주겠죠. 여기서 이제 이렇게 하락을 해서 또 횡보가 이어져 주면 저는 이제 이 구간에서 매수를 할 생각이에요. 여기서 이제 또 매수를 하고 기다리고 있으면 횡보가 끝나면 세력들이 또 펌핑을 시켜줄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때가 되면, 지금은 제가 거의 숏 포지션만 들고 있지만 그때가 되면 또 롱 포지션에 진입해서 같이 메로나 빔을 맞이하는 게 제 계획이에요. 저는 이제 시드를 불리는 것도 당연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하고 더 힘든 게 시드를 지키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제 시드를 잘 불리시고도 못 지키시는 분들을 많이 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안전하게 트레이딩 하셔서 시드를 잘 지키시길 바랄게요. 현재 이제 비트코인에 대한 제 관점을 말씀드렸고 또 비트코인에 대한 관점이 바뀌면 영상으로 업로드 할게요.